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대상홀딩스라는 종목입니다. 대상홀딩스. 자, 이 종목이 지금 오늘 현재 이 단일가 거래 중입니다. 단일가 거래. 단일가 거래 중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플러스 2%대를 기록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오늘 이 종목을 현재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신규로 혹시나라도 접근을 한번 해보려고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인 만큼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우선 이 대상홀딩스 제일 중요한 건 그걸 겁니다. 자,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가, 혹은 정리를 해야 되는 타이밍인가? 자, 이 두 가지의 키워드가 아무래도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라 생각이 들고요. 지금 현재 시장에서 노출되고 있는 재료, 자, 그리고 차트, 자, 이 두 가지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시장 상황과 더불어서 어떻게 조금 현명하게 대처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중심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대상홀딩스 하면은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테마 중에 한 종목이죠. 바로 정치 테마입니다. 정치 테마 중에서도 차기 대선, 자, 이 한동훈 관련주로 엮여 있는데 처음에 부각받았었던 재료가 조금은 아이러니해요. 네, 어떤 이유냐면은 결과적으로는 이 이정재 그리고 임세령, 한동훈 이렇게 세 명의 인맥 구도가 실질적으로 시장에서의 기대감을 조금 불러일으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이정재하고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같은 고등학교 동창입니다. 자, 그리고 이 임세령, 어떻게 보면은 이제 부회장, 대상그룹 부회장인 임세령 씨하고 이정재하고 이제 연인 관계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 자연스럽게 이런 흐름으로 시장에서 기대감이 조금 불러일으켜져서 상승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제일 중요한 부분들은 악재가 노출이 됐습니다. 악재. 자, 어떤 악재가 나왔느냐. 자, 사실상 어떻게 보면 이게 주가가 갑작스럽게 급하게 오르다 보면요, 자연스럽게 이 대주주 같은 경우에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차익 실현을 합니다. 차익 실현. 결국에는 이 대주주가 결국에는 차익 실현을 해가지고 주가가 조금 떨어질 것으로 예상을 했어요. 자, 차익 실현 얼마 있냐? 22억. 자, 22억 원을 자, 차익 실현을 했습니다. 결국에는 임창욱 명예회장이 이 장내 매도를 하면서 언제요? 자, 8일날. 네, 8일날 장내 매도를 하면서 야, 이때다 싶어가지고 이거는 고점이다. 그래가지고 물량이 조금 투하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자, 시장이 정말 무섭습니다. 이렇게 대주주가 결국에는 22억 원 규모 우선주를 전량을 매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열기가 식지 않고 있어요.
자, 보통은 이렇게 대주주 매도 공시가 나온다라고 하면 주가가 그대로 폭락을 해야 되거나 못해도 20%가량 하락이 나와야 되는데 이 대상홀딩스는 자리를 지켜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살펴볼 포인트는 뭐다? 자, 이 재료의 크기, 그리고 현재 시장의 시장 관심도가 엄청나게 많이 쏠려 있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 대상홀딩스하고 대상홀딩스 우선주가 어쨌든 지금 현재 한동훈 정치 테마주 중에서도 대장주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는 맞습니다. 자, 맞지만 지금 시장에서 수급이 엄청 분산되고 있어요. 현재 지금 엄청나게 큰 화두가 되고 있는, 오늘장의 화두가 되고 있는, 자, 이정재, 정우성 공동투자 뭡니까? 바로 네, 와이더 플래닛, 그리고 이지윅 스튜디오. 자, 지분 투자 공시가 또 나왔죠, 뉴스가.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급이 많이 분산이 되었는데 정치 테마주들이 죽지를 않고 있어요. 오늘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은 한동훈 관련 테마주, 자, 어떻게 보면은 이 웅진, 그리고 오라콤, 오파스넷, 그 밖에 뭐 덕성우, 자, 기존 시장에서 부각받을 수 있는 이런 정치 테마주들이 아직까지도 한동훈 테마는 살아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만큼 정치 테마가 강했던 적도 잘 없었던 것 같아요. 자, 그로 인해 가지고 대상홀딩스가 계속적으로 시장 분위기를 살려주고 버텨주고 있는 움직임이 나온다라는 것 자체가 지금 대주주 지분 공시, 매도 공시 그렇게 중요치 않다라는 것을 반증한다라고 보고요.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정말 이 한동훈 테마주가 차기 대선감이라는, 차기 대선감. 자, 그리고 지금 어떻게 보시게 되면 이제 이재명과 이낙연, 실질적으로 서로 좀 대립구도죠. 대립구도. 야당 대립구도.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오히려 조금 더 부각받을 수 있는 명분이 생겼다라고 저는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아까 말씀드렸었던 위즈윅 스튜디오와 와이드 플래닛, 여기에 대한 최대 주주로 등극한다라는 이정재 이슈가 또 있기 때문에 이정재 테마인과 동시에 정치 테마, 자, 두 가지가 엮여 있기 때문에 한쪽이 기운다 하더라도 다른 한쪽이 올려줄 수가 있는 그런 기대감이 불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까? 당연히 우선적으로는 이렇게 현재 차트에서 만들어져 있는 지지와 저항 구간대 가격을 꼭 체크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지지와 저항 구간대를. 왜냐? 심리가 모여있는 구간이 무너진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으로 주가의 하락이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자리만 우선적으로 체크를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전일 고가 라인이 13,700원이고 그리고 오늘 저가 라인이 13,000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13,000원 라인이 이탈된다라고 했었을 때는 뭐다? 바로 추세의 이탈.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가 이탈되는지 안 되는지가 아주 중요한 하나의 과제가 될 것이고요. 그리고 13,700원 전일 고가 라인이 어떻게 보면 저항대 라인인데 이 저항대 라인을 뚫고 안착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시장에서 추가적으로 볼 수 있는 이 호재성 기사와 그리고 투자의 심리, 즉 어떻게 보면은 정치 테마주의 힘이 계속적으로 유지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내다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 이유는 당연히 뭐다? 우리 현재 지금 시장의 정치 테마주들 그리고 한동훈 테마주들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이 받쳐준다라는 말이 중요한 겁니다. 받쳐준다. 한쪽 테마만 계속 가고 한 종목만 계속 갔었으면 이 테마의 힘이 약할 수가 있어요. 근데 비슷하게 엮여있는 종목들이 지금 전부 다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열기가 쉽게 꺾이려고 하면은 더 큰 이슈가 불어야 되는데 그 더 큰 이슈가 뭐다? 하필 또 이정재 이슈입니다. 이정재의 정우성, 쉽게 말하면은 투자 이슈가 또 나왔기 때문에 기업 인수 합병에 대한 공시까지 엮여가지고 오히려 올라갈 수 있는 명분들만 지금 현재 계속 공존한 상태다라는 것을 어떻게 보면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대상홀딩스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신규 매수를 하시기에는 조금은 부담스러운 자리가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후속주자인 종목, 자, 예를 들자면은 후속주자 같은 경우에는 대상홀딩스 그 밖에 뭐 부방이라는 종목, 그리고 태평양물산, 아직까지 그렇게 크게 올라가진 않았지만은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해서 이 정치 테마주를 후속적으로 따라붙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밖에 시장이 살아나고 있는 분위기 속에서 현재 시장의 중심주 역할을 했었던 종목들 중에 쉬어주고 있는 종목들이 기술적 반등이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디 쪽이요? 바로 STO 관련주 쪽이랑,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지수에 같이 따라 움직이는 지수 연계주 쪽으로 수급이 계속적으로 이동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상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물론 아직까지 살아있는 종목은 맞지만 상대적으로 고점인 구간에서 위험 리스크를 떠안고 홀딩을 하거나 추가 매수를 하시기보다는 기존 물량만 한번 대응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어떻게 대응하나요? 바로 시장에서의 분위기가 어떻게 전환되고 수급이 어디로 몰리는지를 체크를 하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근데 이런 부분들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쉽지 않으실 거예요. 정치 테마나 시장의 분위기를 계속적으로 체크하고 주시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개인 투자자, 직장인의 영역이 아니라 전업 투자 영역이기 때문에 이렇게 전업을 하고 계신 분들이 아니고 어떻게 우연찮게 종목을 한번 발굴을 해서 들어갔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에 대한 기준이 명확하게 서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숫자 3번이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신다라고 하면은 현재 이 대상홀딩스 그리고 내년 4월에 있을 총선 관련주들, 자, 이쪽 관련된 수혜주들을 우리가 공략하기 위해서 아침마다 회의를 하고 있는 주주방이 있습니다. 주주방. 자, 여기에 포함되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한동훈 테마주를 보유하신 분들, 그리고 시장에서 중심 테마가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전용 소통방이니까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는 즉시 자, 여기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3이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신다라고 하면은 이 주주방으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일단 먼저 들어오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스스로가 종목을 진단할 수 있는 종목 진단 체크리스트에 대한 PDF 파일을 먼저 드리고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차트를 보는 방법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잠재적인 재료의 존재 유무를 판단할 수 있는 이 재료 판단에 대한 기준에 대한 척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어떤 투자형 타입형인지, 내가 우선 돌파를 좋아하는지 눌림을 좋아하는지 기본적으로 나의 투자 성향을 먼저 알고 있으셔야지 올바른 포지션에서 진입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가지 종목 진단 체크리스트도 제가 들어오는 즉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간단합니다. 체크라고 단어를 적어서 체크리스트 받고자 하시는 분들, 혹은 지금 소통방에 오셔가지고 같이 한번 지금 이렇게 좋은 장 크게 한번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들 숫자 3이라고 적어서 전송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준비한 대상홀딩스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아까 제가 서두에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자, 뭐가 있다고 했죠? 내년에 총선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 총선 같은 경우에는 대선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기 때문에 차기 대선 주자들에 대한 인맥주 혹은 정책 관련주, 자, 이런 종목들이 앞으로는 대세 시세를 만들어낼 겁니다. 얼마나요? 500에서 많게는 1000%까지 수익을 달성할 수 있는 정치 인맥주와 정책주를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돼요. 아직 기간 한참 많이 남았는데 무슨 벌써 준비를 합니까? 아닙니다. 자, 못해도 2년, 3년, 그리고 1년 전까지 마지막 불꽃쇼를 만들면서 큰 수익을 만들어주고 오히려 일정이 다다랐었을 때 재료 소멸 국면으로 해가지고 주가가 꺾이는 게 이런 정치 테마의 하나의 패턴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정치 테마주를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 어떻게 500에서 1000%까지 수익이 실현이 가능한지에 대한 과거 데이터와 사례를 토대로 해서 제가 지금부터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딱 2분 정도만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식의 꽃 정치 테마 시즌이 찾아왔습니다. 자, 4년. 자, 이 4년 주기에 4월 달에 이 총선 테마에 집중해야 되는 이유. 자, 그리고 5년 주기 이 3월마다 대선 테마 사전에 준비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총선 테마 같은 경우에는 미리 준비를 하면은 200에서 300% 수익 달성이 가능하고, 자, 그리고 대선 테마 같은 경우에는 적게는 500에서 많게는 1000%까지 수익 달성이 가능하다. 자, 지금 아직 기간이 많이 남았지만 왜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정치 테마는 어떤 패턴대로 움직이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 그 내용들을 핵심적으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요.
바로 이 대선을 준비하기 위해서 총선을 준비한다라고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 과거 그러니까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 이제 대선 20대 대선 시점에 자, 이 윤석열 총장과 그리고 이재명 당대표가 누가 당선이 될지는 당시에는 아무도 몰랐지만은 결과적으로 자, 1년 내지 2년 동안에 작게는 300%에서 1000%까지 올라간 종목들이 실제 사례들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기에 어떻게 준비를 하면 수익 낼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지금 제가 설명드리도록 할 텐데, 자, 우선적으로 지금 총선이 얼마가 남았나요? 총선. 자, 총선 같은 경우에는 내년 4월이죠. 거의 이제 한 5개월 정도 남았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미 발빠르게 지금 선매집을 해두고 그 이벤트 기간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개인 투자들이 인식하기 전부터 언제 주가를 올릴지 생각을 하고 있을 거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아니 벌써부터 지금 총선과 대선을 준비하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으시겠지만은 과거의 통계 흐름상으로는 총선 같은 경우에는 뭐 6개월 내지 1년 사이에 반응이 오고요. 그리고 이 대선 같은 경우에 총선 같은 경우에는 이렇고요. 대선 같은 경우에는 2년 내지 자, 1년 사이부터 매집 이후에 슈팅이 나온다라는 통계 데이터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저는 이 총선을 집중해야 되는 이유가 자연스럽게 대선이 어떤 차기 대선 주자가 어떤 사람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초석을 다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총선부터 미리 준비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부터 설명드릴 내용들이 정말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미래는 당연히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점쳐볼 수는 있습니다. 어떻게요? 자, 첫 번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이유가 있냐? 차기 대선 주자 선호도 조사가 있습니다. 선호도 조사. 자, 이때가 보통 2년에서 1년 6개월 사이 전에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대권 지지율. 자, 지금 좀 잘 안 보이니까 제가 그냥 말씀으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선호도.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대권 지지율 조사. 여론조사입니다. 대권 지지. 그리고 세 번째 대선 후보 결정. 자, 이 세 가지가 어떻게 보면은 2년 사이에 벌어질 일이라는 겁니다. 자, 선호도 조사. 그러니까는 쉽게 생각하면 차기 대선 주자 선호도 조사는 보통 대선 치르기 2년 전부터 아까 말씀드린 1년 6개월 자, 이때 보통 진행을 하게 되는데, 자, 여기서부터가 이미 조금씩 초석이 다져진다라는 거죠. 이때 한번 큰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발생을 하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대권 지지율 여론조사, 자, 대권 지지 여론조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한 1년에서 1년 6개월 전. 자, 이거는 제가 지어내는 게 아니라 실제 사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제 2024년, 2025년, 26년 이렇게 시간이 지날 때마다 2027년 3월이 제가 알기로는 대선 이제 투표 1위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그 시점에서 이 기간을 뺀 시점이 실질적으로 대선주에 대해서 올라갈 수 있는 하나의 명분이 될 수 있는 시점이다. 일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자, 대선 후보 결정날, 자, 이때가 바로 한 6개월 전입니다. 6개월 전. 자, 이렇게 자, 세 번의 기회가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세 번의 기회가. 자, 이게 뭐다? 바로 대선 관련주를 접근하는 시점과 요령입니다. 자, 당연히 우리는 이제 언제 이렇게 수익이 터져줄지를 미리 알고 있어요. 자, 지금부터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부분들은 뭐다? 당연히 총선에서 결정되는 이제 후보들, 차기 대선 후보를 알아낼 수 있는 방법들을 지금 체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이제 내년 4월쯤 되면 윤곽이 점차 드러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윤곽이 드러날 수 있는 시기에 먼저 어떤 후보들이 나오는지를 알고 있어야지 이 세 번의 기회라는 대선주에 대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살릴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저의 전략을 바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이미 차트에서 선매집에 나선 정치 인맥주들이, 선매집에 나선 정치 인맥주들이 각 후보 거론자들마다 한두 종목씩, 자, 한두 종목씩 선명하게 지금 보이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누가 총선에 당선이 되느냐, 그리고 어떤 후보가 차기에 이 대선, 자, 차기 대선 후보 주자가 될 가능성이 높느냐. 자, 이미 주식시장에서 돈을 쓴 흔적으로도 유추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것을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 자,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우선 지금 이렇게 제가 말로만 설명을 드리기보다 정말 자, 이 500%에서 1000%까지 수익 달성이 가능한지 안 한지에 대한 것들을 제가 방금 말씀드렸었던 세 가지 포인트들, 자, 말씀드렸었죠. 차기 대선 주자 선호도 조사, 대권 지지율 여론조사, 그리고 여당 야당 후보 결정 투표. 자, 이 시점 때 과거에는 어떤 식으로 자, 결과가 나왔었는지에 대한 부분들, 자, 그 부분들을 먼저 사례를 들어가지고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시게 되면요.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릴 차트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서연이라는 종목입니다. 서연. 자, 과거 윤석열 정치 인맥주로서 엮였었던 종목이고, 자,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 차트를 좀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자, 2020년도 초, 자, 여기가 최저점이에요. 1,500원이었던 주가입니다. 자, 2020년도 초에 1,500원이었던 주가가 고점 얼마까지 올라갔나요? 26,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26,200원까지. 몇 배가 올랐나요? 자, 이거는 100%, 200%가 아니라 2000%가 올랐어요. 2000%. 가장이 아닙니다. 절대 가장이 아니고요. 실제로 저점 대비 2000%가 올랐다는 겁니다. 자, 올라갔던 시점을 한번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정확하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었죠. 2020년도 이제 3월 10일에 20대 대통령 선거가 이제 결정이 났는데 그 전에 2020년도 8월에 뭐가 있다고 했죠? 선호도 조사. 자, 1차 시세가 나온 시점. 자, 2020년도 8월에 현재 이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지금 한 이 정도 되겠네요. 자, 확대를 좀 해서 보겠습니다. 자, 이 시점이 선호도 조사 시점인데 이때가 8월이었다. 자, 그리고 그 다음번이 어디라고 했었죠? 대권 지지율 여론조사 2021년 자, 1월에서 3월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2021년 1월에서 3월은 바로 이 구간이죠. 자, 이때도 한번 눌림목이 나왔지만은 결과적으로 큰 슈팅이 나와줬다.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다? 여론조사. 자, 2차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거, 여당, 야당 대선 후보 결정 투표 날이 언제다? 2021년도 11월입니다. 자, 2021년도 11월. 자, 지금 현재 차트상에선 다 보이진 않지만 제가 조금 늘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라인대가 3차 후보 결정 투표. 자, 이렇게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어딥니까? 자, 박스권, 이 박스권 저점 수렴을 하고 실질적으로 1차 선호도 조사 때 기본적으로 몇 프로 올랐나요? 자, 저점 대비 500%가 이미 이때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 시점 대비해가지고요, 중간에 한번 눌림목 현상이 나왔고 7,500원대 라인에서 바로 15,000원 구간대까지 갔기 때문에 여기에서 추가로 또 200% 수익이 났어요. 그리고 이 시점 대비해가지고 마지막 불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여당 야당 대선 후보 결정 투표에서 또 마찬가지로 200%가 더 올랐습니다. 자, 저점 대비 2000%, 그리고 중간중간에 1차, 2차, 3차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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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입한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200%는 먹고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것을 과거 통계 사례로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말씀이신지 이해되시죠? 자, 이 서현이라는 종목뿐만이 아니라 자, 그 이후에 또 어떤 종목이 있었을까요? 당연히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으니까는 네가 이렇게 지금 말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그 당시에 후보였었던 이재명 당대표의 관련 테마주의 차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텍이라는 종목이고요. 대표적으로 이재명 테마주에 엮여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1차 차기 대선 선호도. 자, 반복되는 얘기지만 집중하고 까먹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두 번째, 대권 지지. 이건 여론조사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뭐라고 했죠? 여야 대선 후보 결정. 자, 이렇게 세 가지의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방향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때 같은 경우 2020년도 8월경이고요. 자, 그리고 지지율 조사는 1월에서 3월. 여야 대선 후보 결정 투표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21년도 11월입니다. 자, 이때 주가가 어떻게 흘러갔는지를 한번 살펴보자고요. 자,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이 되기 전이었습니다. 이때는 서로가 경쟁을 하고 있는 구도였다는 겁니다. 자, 먼저 8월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주가가 어디 있는지. 자, 8월 주가 여기입니다. 8월 주가 여기에요. 자, 이 현상을 보시게 되면은 이때 수익이 만들어지기 전에 계속적으로 매집한 흔적들이 보이고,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런 이벤트, 자, 선호도 조사가 발생이 되자마자 바로 주가는 얼마입니까? 자, 거의 또 마찬가지로 200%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줬고요. 그 다음에 11월 달, 자, 이때 조금 주춤하지만 어쨌든 크게 한 번 더 반등이 나와줘서 이 고점 대비 마찬가지로 거의 또 200% 상승이 나와줬다. 자, 이렇게 200% 상승이 나와주고 난 이후에, 자, 11월 달 같은 경우에도 지속적인 상승권 흐름을 유지해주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정치 테마주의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대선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세 가지의 시점에 대비해가지고 200% 이상씩 상승이 나왔다라는 특징들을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뭐냐면요. 핵심은 뭐냐면은 어쨌든 누가 당선이 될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당선되기 직전에 이미 세력들은 돈을 쓰고, 그리고 그 기대감으로 누가 될지는 모르지만은 어쨌든 누군가는 된다라는 기대감, 자, 그런 기대감으로 주가를 이렇게 뻥튀기 하면서 경선이 되기 전까지는 못해도 500에서 많게는 1000% 가까운 큰 수익이 났다라는 것을 우리는 과거 통계의 사례로 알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어떤 말씀이신지 이해가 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 대선의 결과가 나오는 시점은 늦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오기 직전에 우리는 이 대선주와 총선을 준비해야 된다라는 것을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꼭 전달을 드리고 싶고요. 혹시나 뭐 의심 많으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 한 종목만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뭐 서연탄 메탈 같은 경우 윤석열 테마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2020년도 때부터 해가지고 지금 쭉 보시게 되면은 중간에 바닥권에서 이렇게 매집한 흔적들이 확인이 되시죠. 매집 흔적 이후에, 자, 어쨌든 결과적으로 아까 말씀드렸었던 여론조사 기간, 그리고 대선 후보 결정 투표부터 해가지고 지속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나갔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이재명 관련 테마 뭐 있습니까? 동신건설. 자, 이 종목도 차트를 조금 늘려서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요. 똑같아요, 지금.
똑같습니다. 지속적으로 매집을 한번 거치고 지금 이게 차트가 조금 늘려서 안 보이는 이때 구간을 살펴보시게 되면은 중간중간에 이렇게 대량 거래로서 윗꼬리로 물량을 흡수한 흔적들이 보입니다. 자, 이러고 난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됐나요? 바로 한순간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벤트 기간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1차 그리고 2차 그리고 마찬가지로 3차, 자, 이렇게 1000% 가까운 수익이 발생을 할 수 있게끔 시세를 만들어 나간다는 거죠. 자, 제가 이렇게까지 흥분하면서 말씀드리는 거는요, 주식을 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4, 5년 주기마다 발생할 수 있는 테마를 자, 2년 전부터 준비를 하면은 충분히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누가 총선에 당선이 되느냐, 어떤 후보가 차기의 대선 후보가 되느냐, 가능성이 높은 것은 이렇게 돈을 쓴 흔적으로도 충분히 찾을 수가 있고, 이런 여론들에 맞춰가지고 우리는 충분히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를 찾을 수가 있다라는 것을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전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됩니다. 왜? 자, 차기 대선 주자. 자, 결국에는 대선을 위한 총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총선에서 어떤 후보가 결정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지금 이 대선 주자를 찾아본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후보자들을 조사를 해야 되고요. 이미 힌트는 흘려드렸습니다. 세 번의 이벤트 기간이 있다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당선 임박 시기가 왔었을 때는 이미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그때 남들이 뭐 대선 주자, 뭐 대선주 떠드는 시점이 온다면은 그때는 과감하게 오히려 저희는 접근을 하는 게 아니라 미리 선매집을 하고 선수들은 이미 그때 다 빠져나가는 구간이에요. 자, 이 점을 꼭 주의를 하시고요. 자, 저를 한번 믿고 이 총선부터 차기 대선 테마까지 시원하게 한번 수익 내실 분들만, 특별히 지금 제가 오늘 이 영상에 혼을 담아서 말씀드렸지만은 한번 이제 저와 같이 이 총선과 대선을 준비하실 분들은요, 여기 보이시는 배너 번호, 자, 위아래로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총선, 자, 총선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자, 이제 대충 윤곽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이제 뭐 한동훈 장관 지금 시장에서 엄청 핫하게 반응을 하고 있죠. 자, 근데 이 종목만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당연히 후보자들 지금 엄청 많습니다. 뭐 이준석도 있고 조국 테마도 있고 김동연도 있고 안철수도 있고 홍준표도 있고, 자, 이런 정치 인맥주들에 대해서 미리 사전에 다 분석을 해가지고 우리는 차기 대선을 생각을 해가지고 총선부터 미리 준비를 해 나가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먼저 이 총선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요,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2년 전부터 시세가 나온다라는 거는 분명히 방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으로서 확인이 된 부분이실 거고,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바로 총선에서 당선될 수 있는 후보들을 먼저 찾고, 자, 거기에서 찾는 과정도 지금 또한 마찬가지로 이렇게 후보 종목군들을 분류를 해두고 돈이 들어온 종목들을 제가 지금 현재 두 종목 정도 분류를 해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지금 선매집에 들어가 있는 여러 종목들이 많아요. 자, 힌트를 제가 조금 드리겠지만은 어떤 종목들인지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자, 이 종목들에 한번 참여를 해 보셔가지고 대선까지 우리가 몇 프로다? 500에서 1000% 한번 수익 만들어 보고 싶다. 한번 저 믿고 한번 진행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으니까요. 총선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딱히 뭐 비용 발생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아직 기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서로를 확인하고 알아가는 시간으로서 한번 이번에 주식의 꽃인 정치 테마에 한번 진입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총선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